안녕.
동영상이야.
응. 우리 어디가?
연지에서
출근시켜주는 거야?
출근시켜주는 거래.
잘했어. 맥모닝 응가 냄새 나서 별로 안 좋아해. 감자튀김에 기름 떠든 것도 싫어.
지금 맥모닝 무시하는 거야? 응.
와, 좋겠다.
연지 맛있게 먹어.
오빠 맛있게 먹어.
아.
하나 위로 가야 돼. 위에가 연지 사고 싶은 거 사요? 아니, 나는 그건 안 돼.
하고 싶은 거 사라며. 선물이랑 다르잖아.
뭐가?
에어맥스 구칠이 예쁘긴 해.
응. <laughs> 어, 다 보고 있잖아, 사람들이.
딱 맞아.
근데 좀 작아요.
잘 맞아?
연진 이거?
아니.
이렇게 두 개? 좋아. 가자. 연지도 금방 해줄 거야.
뭐야? 이 음악 뭐야?
짱이다.
대박, 턴테이블.
왠지 좋은 거 아니야? 짱이다.
오!
<laughs> 들을 수 있대. 들어와봐, 이제. 들을 수 있대. 안 들어? <laughs> 왜 스탑 눌러?
네. 오, 신기해.
멋있네. 나중에 수민이가 사줄게. 우리 집에다 저 놔두자.
그치? 이거 틀면 안 되지.
근데 백삼십이.
날씨는 좋아.
그러게. 하늘이 맑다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제가 야, 브레이크 장비 끄면서 왜 빨리 갔어?
난 복하다.
<laughs> 아니 이거 막 엄청 빨리 달려오다가 오이씨 저거 봐, 더 빨리 가잖아.
난 복하다.
엑셀 엄청 밟, 엄청 밟네 쟤.
난 복하다.
아니.
초지대교.
아 그러네. 보이네.
이곳이 에스에스지 랜더스 거래.
그만 설명해. <laughs> 그만 설명하래.
종류가 근데 없어졌어.
귀여워.
아 밑에 얼음
얼음이 위에 동동, 어! 몸뚱이도 있어.
오른쪽이가 있어?
너무 귀여운데? 얘는 잠겼어.
저기가 포토 스팟 중에 하나인 것 같아. 그걸 또 찾고 있어. 일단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찍는 포토 스팟 먼저 갈까? 바로 가자. 일단, 일단 찍어볼게. 한번 봐봐. 오. 그렇지. 천천히. 살짝 뒤돌아봐봐. 뒤돌아봐. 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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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돌아봐. 됐어? 아니야, 안 찍어?
초상권 있니 혹시? 찍어도 될까?
너 집 어디야? 나 안 추워?
찍어도 되나 봐.
오, 추워!
찍어도 되나 봐.
와, 나 추운데. 어, 오빠 얘 코 옆에 점 있어.
<laughs> 매력 포인트네.
들어가도 될까?
<laughs> 들어갈게. 어, 고마워. 쫓겨났어.
없어.
괜찮대.
이거 뭐야? 내 거 아니야?
내 거야.
뭐야, 되게 짧아 보이는데?
오늘 샀어.
작아 보이는데 되게?
아니, 안 작아.
그냥 이거 내 거야.
아니야, 내 거야. 원래 목만 감싸는 게 이거야.
어. 어.
진짜 내 건데, 이거?
멀미했어요.
<laughs> 스마일. 이거 읽어보라고 하시더라고. 그래서 고르래.
승민이 뭐 먹어? 똑텐트가 어디야?
저 위쪽에 있어. 먹을 거.
저요?
어, 쌈 먹을 거야?
저, 저 쌈장이요.
쌈장만?
네.
어, 오빠는 이거.
뭐야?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
아니야, 이거 떠 있는 게 막. <laughs> 말 더럽게 많네.
추워서 고기를 안에서 구워 드시다 보니까 텐트가 환기가 잘 안 돼서
네.
음.
어, 그냥 갖고 들어가면 되죠.
네. 어이구.
이 정도로 하시면 돼요.
아, 알, 알겠습니다. 음.
이게 완전히 고정되는 건 아니라서 조심하시고요.
희민이 되게 신나 보인다.
급한 거래.
<laughs> 들뜬 것 같다.
팔까봐 급한 거래. 아닌데?
<laughs> 귀여워.
어?
<laughs> 음,
대존맛?
맛있어.
음.
맛있어.
응.
먹기 힘들면 먹지 마.
음.
저거 뭘까?
잘 먹어.
음,
오빠. 춥긴 춥다.
음. 나는 완전 뜨거울 줄 알았어.
발이 얼어버렸어.
여기가. 근데 그렇지 않네.
고기 어디 갔어?
다 은지 뱃속에 있대.
난 젓갈을 내려놨어, 오빠.
은지가 고기 다 먹고 젓가락 내려놨대. 수민은 지금 파인애플 이런 거 썩은 거나 먹고 있지.
<laughs> 썩은 거?
안 탄 거.
머리 묶어주세요. 뭐해?
머리 따.
하고 있지?
어, 머리 땄는데?
어, 머리 딸 수 있어?
아니?
해봐. 어, 잘 먹는데?
뭘 잘 먹어?
아, 쓰레기. <laughs> 아, 쓰레기 봉투 먹듯이 먹지 말라고.
쓰레기통에서 먹는 거 아닌데? 그걸 원래 이렇게 위로 올려가지고 먹고 클리클 되는 거 아니야?
어?
이렇게 원래? 그지?
아, 아.
이렇게 이렇게
어, 머리카락 다 땡겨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, 힘들다 이거.
아, 뭐.
됐어. 봐봐. 이쁘지 이쁘지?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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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아, 이상하잖아.
아, 이렇게 머리가 짧네 또 그래.
아!
그래?
진짜 뭐야?
어?
무슨 벌레 이거는? 오, 어디서 본 거 있어. 어디서 본 거 있어. 아, 그렇게 하는 거.
쟤는 안 되는데?
응?
네, 좋았어.
다음엔 일찍 와. 오빠는 안 온대.
은주 혼자 오니? 그래?